심복복숭아입니다. 복숭아 묘목을 뭐 심을까 고민하신 분께 심복복숭아 묘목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심복복숭아 최대 장점이 한 유월 한 이십 일 전후 되면 수확합니다. 그래서 장마가 오기 전에 수확하기 때문에 농사 짓기가 수월합니다. 만약에 칠월 한 중순 넘어가 수확하게 되면은 장마 때문에 수확을 못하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탄저병도 걸리고요. 이거는 유월 이십 일경에 남부지면 수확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도 신비보다 크고요. 맛은 신비하고 비슷합니다. 당도는 또 신비보다 높아요. 보통 전문적 농사 짓는 분은 아시겠지만 신비는 사 다이 오 다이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 다이 삼 다이 사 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생산량도 많고 최대 장점이 안 물러져요. 신비는 금방금방 물러지기 때문에 오늘 따야 되는데 내일 만약에 오늘 비가 못 따면 내일 가고 모레 가면은 물러져 가지고 상품성이 떨어지거든요. 요거는 월등히 잘 안 물러지기 때문에 그게 최대 장점이고요. 그리고 작년 기준에도 보통 오 킬로그램 기준에 뭐 삼, 사만 원 받았어요. 그 한 나무 같으면은 요게 지금 나무가 원래 한 칠 년 차 되거든요. 같으면은 한 오 년 차 넘어가면은 나무 관리만 잘 하시면 한 나무에 서른 박스는 충분히 따요. 그리고 묘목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연락처하고 주소하고 다 남겨놓겠습니다. 묘목은 포트묘로 출고되고요. 원래 이십오 년도 사월 한 이십 일쯤 해가지고 오월 이십 일 한 달간 출하됩니다. 그리고 이 키우는 방법은 지금 요건 뺀질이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칠월 한 중순 이후고 안 그러면 팔월 또 중순이니까 중만생 종하고는 또 전지 방법이 좀 달라요. 조생종이기 때문에 전지 방법이 좀 다릅니다. 근데 수형 잡는 것도 제가 좀 기본적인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나무가 거의 한 칠 년생 된데도 보시다시피 피가 가까이 가볼게요. 피가 부엉이 깨끗합니다. 나무는 피가 이렇게 깨끗해야지 건강하게 자랍니다. 제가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나무는 인위적으로 자꾸 나무를 괴롭히고 특히 강전지를 하게 되면, 주지를 강전지 하게 되면은 나무는 이게 깨끗하게 잘 안 자랍니다. 여 등민 같은 경우는 이런 데가 일수 피해도 많이 생기고요. 여 보시다시피 주지는 여기 네 개, 네 개거든요. 주지 네 개인데 보주지가 여기 또 직분 한 개 크게 나갔고요. 보주지가 그 주지심 자라요. 그 나무가 주지가 쭉쭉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키워야 됩니다. 쭉쭉. 자로 한 이 년차 전지할 때 몽탕하게 자르고 계속 몽탕몽탕하게 자르면은 나무가 수세가 안정되게 안 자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지를 쭉쭉 빼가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전지하실 때도 초보분들은 잘 모르거든요. 무조건 그 배면 가지 있죠. 배면 가지가 땅 쪽으로 보는 가지가 배면 가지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 위에 가지 있고 요 밑에 가지 있죠. 이 가지 폭이 일 미터 한 이상 일 미터 이십 가까이 떨어지면은 밑에 가지도 여기 햇빛이 들어가고 통풍이 되기 때문에 이 배면 가지를 자를 필요가 없어요. 잘라버리면은 잎수가 줄어듭니다. 잎수가 줄어들고 하면은 이 뿌리도 그만큼 줄어들고요. 그러면은 여기 부분 열매를 못 따요. 그럼 생산량이 줄어듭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요 위에 가지가 있고 요 밑에 가지가 그늘진다 싶어도 이 폭이 이 폭이 일 미터 한 이십 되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햇빛이 들어오고 여 중간 사이에 통풍이 되면서 햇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쭉 돌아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키워놨거든요. 이 가지하고 이 가지가 거의 백면, 배면에 그 자랐어요. 배면이 가자는데 이 가지가 바로 위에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근데 이 폭이, 이 폭이 지금 한 일 미터 이상 차이 나거든요. 일 미터 이상 차이면은 이 사이로 통풍이 됩니다. 통풍. 통풍이 들어오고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팔 미터를 붙이면은 팔 미터 사 단에 키우거든요. 사 단에 키우면 보통 옛날에서 육십에서 칠십 키웠지만 지금은 그냥 한 일 미터 정도로 그 보주를 키우거든요. 그런 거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셔야지 수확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확량도 많고 나무가 그 가지가 많이 나가고 이 결과지가 많고 가지가 많이 나가면 뿌리도 그만 많이 나가기 때문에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요. 우리가 산에 가보시면은 소나무들이 한 나무가 주변에 나무가 별로 가면 엄청나게 울창하게 자라거든요. 누가 그 소나무에다가 자연에 자란 소나무를 전지를 하고 뭐 하시는 사람이 없어요. 없어도 엄청나게 울창하게 자라지거든요. 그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아니, 가지를 너무 강전지를 많이 하면 안 좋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밑에 가지 있어도 이게 다 벌써 열매를 다 따먹습니다. 위에 따먹고 요 옆에 이런 가지도 따먹고요. 여기다가 보시면은 여기에 주지가 있고요. 주지가 있고 부주지가 이만 나갔거든요. 나갔는데 이 폭하고 저 폭 차이가 일 미터 한 이십은 됩니다. 그래서 밑에 어떻게 보면 배면 쪽의 가지가 거의 약 주지처럼 자라요. 여기 따시는 과일이 생산량이 요 부분만 해도 거의 한 다섯 박스는 충분히 땁니다. 이, 이 나무는 거의 한 나무에 서른 박스 넘게 따요. 그러니까 삼만 원 잡아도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나오죠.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도 주지가 있는데 주지가 올라오다가 지금 여기서 두 개 갈라졌죠. 갈라졌는데도 열매가 엄청나게 달립니다. 여기가 겹치는 끝에도 실제 와보시면 한 일 미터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햇빛이 다 들어옵니다. 저렇게 쭉 이, 이 가지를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쭉 빼줘야지 나무가 잎수 확보가 많이 되고요. 잎수 확보가 많이 되면 여기 밑, 밑에 뿌리들이 활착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티알률이 맞아지는 거죠. 그 사람이 인위적으로 너무 많이 몽탕몽탕 잘라주면은 열매 생산하는 것도 줄어들고 나무가 덜 건강하게 자라요. 쭉 뻗어나가니까 이게 보시다시피 나무가 피가 아주 건강하죠. 깨끗하죠. 엄청 깨끗하죠. 등면에도 이런 데도 깨끗하게 따지 말고요. 요런 가지가 조금씩 있어야지 나무가 건강합니다. 오히려 여기 요런 가지도 여기 굉장히 열매는 별로 못 따지만 요런 거를 아껴야 됩니다. 무조건 다 달아놔야 좋습니다. 요런 게, 요런 거, 요런 거. 요 가지도 요렇게 일부러 자르지 말고요. 놔두고요. 요런 데도 놔두고요. 등면에 놔두고요. 놔두고요. 혹시 묘목 뭐 심을까? 그런 농사 좀 쉽게 지을 수 있는 복숭아 품종 원하시면은 제가 심복복숭아 추천합니다. 약간 중부지방 가도 한 칠월 초 되면 수확을 합니다. 또 추위에 어느 정도 영하 한 이십 도까지도 이 나무가 견디기 때문에 약간 추운데도 잘 됩니다. 그 식재하실 때는 복숭아 나무는 지그재그로 식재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왜 또 이마에 더 크게 자랐냐면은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쪽 방향에가 이쪽 방향에 지금 나무가 없거든요. 나무가 없으니까 또 햇빛이 또 서쪽에 더 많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 더 크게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심을 때도 마주보고 심는 것보다는 지그재그로 심는 게 오히려 햇빛도 많이 들어가고 통풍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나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수확량이 많습니다. 지그재그로 심으면은 일조량이 월등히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무 건강하게 자라고 수확량은 자동으로 많고요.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열매도 좋기 때문에 경매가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나무는 직접 보시면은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주지 길이가, 요 주지가 이까지 나가는 길이가 칠 미터 넘어요.